우리 정원의 식물들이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는 완연한 봄입니다. 그중 수국들의 새싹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올해는 그 새싹들의 몇 개를 잘라 미리 가지치기를 해봐야겠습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곰곰이 생각하다 올해 실험적으로 처음 하는 거라 그게 잘 먹힐지 그 결과가 저도 궁금합니다. 남천은 차폐 효과로 키를 크게 하고 싶어 외목대로 키울 거라 맨 위까지만 남기고 나머지 가지들은 다 잘라주었네요. 그새 많이 자랐죠? 배나무를 벌 대신 자가수분을 제가 하는 중인데 이렇게 하면 되나 싶네요. 화단 앞으로 튀어나온 가지를 가지치기 하면서 너무 과하게 가지치기를 했나 봅니다. 왕보리수의 꽃수로 봐서는 풍년일 것 같은데 벌들이 없어서 어찌 될지. 올해도 여기 돌틈에서 설악초가 싹이 나오는 모습을 보니 생명 생존력의 신비를 느낍니다.
작년엔 댑싸리 때문에 골치가 아파 퇴출시켰는데 올해는 배초향이 퇴출 대상 1호입니다. 지난해 떨어져 부서진 낙엽들과 또 땅속의 지렁이들과 함께 우리 정원의 땅을 비옥하게 해주는 우리 지표 거름입니다. 가을에 꽃을 피우는 국화과들은 장마 전까지 계속 잘라줘야 가을에 수형을 예쁘게 키울 수 있는데요. 그중 감국이 제일 많이 자라 순지르기를 했습니다. 이제 꽃이 다진 조팝나무들을 내년을 위해서 가지치기를 해야겠네요. 화분에 미리 싹을 틔워놓은 해바라기를 올해도 어김없이 정원에 심었답니다.
화단 맨 앞쪽에 지금은 비올라가 예쁘게 피어 있지만 비올라는 추위에 강하지만 더위에 약해서요. 좀. 그래서 한여름에도 예쁘게 필 수 있는 아프리카 봉숭아를 지금 심어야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자라야 한여름엔 빛을 발할 수 있거든요. 비올라는 지금 한창 번창할 시기인데요. 이렇게 시들꽃을 계속 따줘야 한여름 전까지 예쁜 꽃을 계속 많이 볼 수 있답니다. 해가 지고 정원에 조명이 켜지니 정원의 꽃들이 은은하니 분위기 있어 보이네요.